안녕하세요.
시작하면서 언제 하지?
실송가. 핸드폰.
플레이. 플레이 맞잖아.
땡.
플레이어. 마인크래프트.
밑에 것도.
네가 읽어봐.
그럼 이거 먹을까 이거.
뭐?
이거.
나무다나 저거. 어떤 거 읽으라고? 저 노란색?
이거 있잖아. 아, 이거 노란색.
네가 읽어봐. 모르지?
해봐 해봐. 이거.
네가 읽을 수 있어야지 내가 읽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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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마인크래프트.
그리고 이거 노란색.
네가 읽어봐. 네가 읽어야지 내가 하지.
그럼 이거는? <laughs> 이것도 왜?
설정. 번역.
야, 우리 마크 통하자.
마이크. 방송 기계. 내 이름.
거기 맞춰. 거기 맞춰.
내 이름 그쪽에서 말해봐.
거기 맞춰. 거기 맞춰.
개인.